닮았어요.
저를요?
네.
칭찬이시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KIM-HEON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똑같은 멘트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귀엽고 킹 받는 거 많아요. 구경하고 가세요.
아, 못하셨다고요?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귀엽고 킹 받는 거 많아요. 구경하고 가세요.
이번엔 따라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편하게 인형 한번 만져보세요.
이번 행사는 1년 만에 데뷔무대 복귀전이었는데요.
만지는 거 공짜. 만지는 거 공짜.
꽤나 많은 분들께서 알아봐 주셨어요.
저번에 오셨을 때보다 더 발전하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발전해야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저는 이렇게 계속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인간도 개조를 해야 되고요. 네. <laughs> 또 많이 바뀌었어요. 네.
사실 살아남기 위한 생존 방식인 거죠.
만나서 네, 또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 <laughs>
애들한테도 제가 아동센터를 나가가지고 이거 보여주는데 애들이 가방 다 가져가겠다고 난리였어요.
네. 아, 네. 응. 아, 진짜. 어떡해. 나중에 커서 오라 그래요. <laughs>
아, 이놈의 인기란 아이들한테도 인기가 많다니.
그래요? 더 나눠드릴게요.
친구들아, 꼭 커서 놀러 와야 된다.
많죠, 친구들이. 이 정도면 괜찮겠죠?
몽꽁이가 세계로 퍼져나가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퍼져나가야죠.
진짜 세계로 퍼져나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도와주세요.
귀엽고 킹 받는 거 많아요. 나 응나 세다. 네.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삽니다. 네. <laughs>
늘 열심히 하시고.
아, 예, 열심히 해야죠.
네, 여러분은 지금 겁나 열심히 살고 있는 저를 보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 5등 나와도 괜찮은 게 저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4등 되거든요.
오늘도 역시 도파민 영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3,000원 내고 5,000원 가져가시는 거예요.
나 그게 못해가지고.
아이, 그런 게 됐어요. 제가 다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짜잔. 과연? 과연?
5등.
아, 5등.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5등은 저랑 가위바위보 할 수 있다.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보일까요?
힌트를 드릴까요, 말까요? 아, 그럼요.
주세요.
드려야지. 남자는 뭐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와요.
이번에는 축하를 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아쉬워하는 것 같을까요?
진짜 돈 놓고 돈 먹어요. 아, 축하드려요.
기분 좋아.
그러면 4등이니까 여기 배지 하나. 킹 받는 거 많아요.
태양아, 네 취향이다.
나 응나 세다. <laughs>
네, 이번에도 열심히 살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귀엽고 킹 받는 거 많아요. 구경하고 가세요. 인형도 한번 만져보고 가요. 만지는 거 공짜. 약. 저항감이 좋아서 스트레스 받으실 때.
때리고 싶게 생겼.
맞아. 그러면 돼요. <laughs> 스트레스 안 풀린다? 예. 응?
생긴 게 니다. 어? 야, 무효.
무효. 저기 왼쪽 두 개는 신상이에요, 이번에.
첫째 날을 무사히 마치고 둘째 날 시작했고요.
자, 은나 세다. <laughs>
둘째 날 시작부터 열심히 살고 있는 모습 잘 보고 계시죠?
자, 아, 감사합니다.
목소리 톤만 보면 진짜 무슨 아재가 다름없는데 사실 아저씨가 맞죠, 저는.
그러면 엽서 하나 더 서비스 드릴게요. 하나 더 마음에 드는 거 골라주세요.
네, 아, 슬픕니다.
자, 알겠습니다.
한 번은 안 감사합니다. 네.
네, 즐거운 시간 되세요. 킹 받는 거 여기 많아요. 구경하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완전 짱 많아요. 킹 받는 거.
아니, 어떻게 1년 동안 페어를 그렇게 많이 다녔으면서 아직도 이렇게 대사를 저냐?
킹 받죠? 킹 받죠? 티셔츠까지 킹 받죠? 인형도 한번 만져보세요.
아, 진짜 바뀐 게 하나도 없네.
만지는 거 공짜.
그래도 1년 동안 열심히 한 보람이 느껴지는 때도 있는데요.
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와, 와, 입고 왔네.
멀리 포항에서 와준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자, 그러면은 오랜만에 봤으니까 웰컴 버튼 받아가야지, 친구들. 자, 배지 하나씩 골라봐요.
아, 이렇게 귀엽고 감사한 친구한테는 서비스 하나 바로 나가야죠.
아, 진짜요?
한다고 지금 여기 먼저.
<laughs> 저는 천천히 오셔도 되는데.
아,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친구들이 제 부스 먼저 오겠다고 달려와 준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게 마음에 들어요? 엄마 아빠가 골라주세요.
근데 저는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아서 천천히 와도 되는데 라고 말한 거였어요.
감사합니다.
네가 먼저 네가 먼저
혹시 손이 불편해 보이시는데 종이 가방 하나 드릴까요?
네.
아, 좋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본진에서 해보는 종이가방 소매넣기 너무 짜릿한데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손이 역시나 불편해 보이시는데 하나 드릴까요? 종이 가방? 좋습니다. 너무 똑같은 거 드리면 그러니까 자, 여기 꽁 한 거 이거 드릴게요. 아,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킹 받는 거 짱짱 많아요. 아니, 그만큼 이제 매력적이고 귀여우시다.
순간 모두의 말문을 막아버리는, 네, 저의 그러한 저질스러운 멘트. 네, 저질 멘트를 뒤로 하고 이제 마지막 3일차가 되었고요. 미어캣 마냥 영업할 대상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귀엽고 킹 받는 거 짱 많아요. 구경하고 가세요. 배지 킹 받죠? 티셔츠 킹 받죠? 구경하고 가세요. 킹 받는 거 짱 많아요. 아, 잘하셨어요. 자, 킹 받는 배지, 하찮은 배지, 엽서, 인형, 티셔츠까지. 완전체, 완전체. 그 존나 센 티셔츠도 만들어드려요.
캬, 물 흐르듯이 내뱉는, 아, 청산유수가 따로 없다 따로 없어.
세일라서 10% 할인까지. 선물용으로 딱이에요. <laughs> 선물 받는 사람 킹 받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 담아드리는. 네, 종이 가방 필요하시죠? 종이 가방 안 필요하세요? 가방 있으세요? 가방 없으신 분, 자, 종이 가방, 종이 가방. <laughs> 아, 다 있으시구나. <laughs>
아, 이번엔 영업 실패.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구경 또 오세요.
제가 지금 또 이상한 거를 하려고 하는데 이제 릴스랑 쇼츠에 올릴 거를 찍으려고 하거든요. 대구에 종이공방 사장님께서 캐릭터 머리띠를 만들어 주셨는데 그거를 지금 디지몬 진화 같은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고 있거든요. 아마 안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활동을 하다 보면 종종 듣는 말이 있는데
아, 맞아요. 맹꽁이였어요. 네. 뭔가 다 같은 양서류인데요, 뭐.
아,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아, 그럼요.
뭐든 귀여우면 됐죠.
그래서 맹꽁이는 처음이시죠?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C215 맹꽁씨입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laughs>
아니, 선거 나가냐고.
구경 또 오세요. 마음껏 찍어주세요. 네, 저 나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laughs> 진짜요?
저는 빼는 거 없으니까 마음껏 예쁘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제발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마지막까지 도파민 충전을 위해 달려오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사실 5등이 더 재밌어요. 왠지 아세요? 5등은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4등 되거든요. 도파민 충전 하실래요?
네.
좋아요. 네.
지면 다시 오등인가요?
그렇죠. 아니, 설마 설마 없애버리겠어요. 그렇게 정 없는 사람 아닙니다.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축하드려요.
아니, 힌트도 없었는데
대박, 대박.
아, 텔레파시가 통한 게 아닐까. 아.
이렇게 바로 이겨버린다고?
축하드려요. 배지 하나, 메모지 하나, 엽서 하나 이렇게.
네, 당황한 모습.
완전 해자.
네.
네. 배지도 킹 받는 거 더 많아졌어요. 귀찮고 킹 받는 것들.
닮았어요.
아, 저를요?
네.
<laughs> 칭찬이시죠?
아, 네.
아, 네?
칭찬 맞겠죠?
아, 이게 닮았다는 게 아니라 이게 닮았다고? 아, 네네.
아니요, 아니요.
지금 서로 당황해가지고 네, 서로 제대로 말도 못하고 있죠.
손이 좀 불편해 보이세요.
네.
봉투 하나 드릴까요?
네.
봉투 하나 드릴까요? 짠.
발전했네요.
아, 그럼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봉투 소매넣기와 영업을 알차게 하고 이렇게 3일차 모두 끝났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인형도 한번 만져보고 가세요. 만지는 거 공짜.
저는 또 귀엽고 킹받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킹 받는 거 많아요. 구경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김헌입니다.